계속 앉아 있게 된다는 느낌이 뭔지 어, 알 것 같았어. 나 뭔가 깨달았어. 지각한 애교? 아니, 오 분 정도는 봐주면 안 될까 그런 생각을 하고 <laughs> 있습니다. 애교 달라고? 아니 나 근데 애교를 방송에서 진짜 단 한 번도 안 해봤어. 어, 어떻게 하는 거지? <laughs> 어, 어떠, 어떻게 하는 거지? 애교가 애교가 뭐야? <laughs> 템플릿 주냐고? 기다려봐, 내가 그럼 챗지피티한테 물어볼게. 전에 챗지피티 보니까 잘하던데 애교. 온 뭐야? 아! 아! 아니 진짜 구라한지가 공포게임보다 더 무서워. 뭐야 이거. 아니 이 차트 제발 그만해라. 옹냥냥 삐약삐약 같은 의성어를 넣, 넣으면 애교 level up. 아! 아니 옹냥냥 삐약삐약은 아니죠 지피티님아. 파이 유카가 제약해서 미안해요. 뿡. 갑자기 갑자기 방구 갈기는데 이거 뭐죠? <laughs> 갑자기 갑자기 방구를 갈기는데? 아니 근데 약간 멘트가 좀 이상해. 어. 약간 그 약간 그 정석적인 애교 멘트가 아니라고 해야 되나? 아, 아, 어, 어, 으, 어. 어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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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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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와, 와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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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삐약이? 삐약이가 뭔데? 삐약? 삐약이? 어, 어, 어! 아! 아, 잠깐만, 안 보이겠다. 기다려봐. 와. 아, 이거는, 이거는 근데 진짜 아, 아니, 아니지 않나요? 이거는, 아니, 잠깐만. 나 근데 이거를, 이런 멘트를 처음 읽어, 아니, 이, 여기 봐봐. 여기서부터 섹시하게. <laughs> 와와와와와와와와와 와! <laughs> 멘트 하나같이 다 주옥 같다고. <laughs>
애교한다 해서 부모님이랑 가족 다 모시고 왔어. 준비됐으니 해도 돼.
그만해 나오. 그만해 나오. 아, 뭐 까짓 거 하면 되지. <laughs> 아, 다음에 다음에. 아.
아니 아니 근데 뭐가 뭐가 좋을 것 같아? 아니 일단 이것만 아니면 돼. 이 삐약삐약만 아니면 돼. 이 <laughs> 이것만 아니면 돼. 아니 그니까 아 뭐 여기까지 괜찮아. 여기까지 괜찮은데 여기서부터 섹시하게. 이게 <laughs> 이게 진짜 <laughs> 아니 아니 그니까 아 오 개, 개껌 개껌 먹는 멘트. <laughs> 초콜릿이 뭐야? 이거, 요거 말하는 거야? 초콜릿이 무난하다고? 이거 이거 이거? 이거 말하는 거죠? 이거 구 번 초콜릿 초콜릿 이거 말하는 거잖아. 아, 저 요거는 할 수 있을 것 같아. 하... 다 봤고요. 어, 다 봤는데 어, 다 봤어. 어, 다 봤는데 <laughs> 정신 차리시고 할 수 있어. 나 프로잖아. 나 한 달 했잖아. 한 달 했으면은 어 많이 컸잖아. 유카에게 너무 벅찬 프로의 벽인가? 아니야 아니야. 할 수 있어. 나 할 수 있어. 해볼게요. 아니 잠깐만, 클립 따지 말아보세요. 아니 클립 따지 말아봐. 클립 따지 말아봐. 클립 따지 마. 클립 따지 마. 아, 아, 아. 제발 부탁입니다. 제발로. <clears throat> 할게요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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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, 나, 잠깐만. 그 프로의 시범 한 번만 더 듣고 올게. 프로의 시범. 아, 이거 필요한, 필요한 작업이야. <laughs> 아니, 왜 이렇게 길어? 잠깐만. 아니, 개 길어요. 오케이, 해볼게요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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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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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오케이. 아, 그냥 하는 거지, 뭐. 아이, 내가 제작했잖아. 아, 그만 전 구워. 정신 차려. 아니, 언제까지 전 구울 거야? 너 지금, 어? <laughs> 초콜릿, 초콜릿, 초콜릿. 까마크 입안에서 살살 녹는 초콜릿. 화이트 초콜릿, 밀크 초콜릿, 다크 초콜릿, 블랙 초콜릿 너무너무 맛있어요. <laughs> 맛이 너무너무 좋아서 자꾸자꾸 먹고 싶어요. 하지만 다른 건 다 필요 없어. 가나 초콜릿이 너무너무 좋아요. 다시 하라고요? 왜, 왜, 왜 다시야? 국어책 읽으라고? 애정이 없다고? 다시 하라고? <laughs> 초콜릿, 초콜릿 까먹고 <laughs> 입안.
아, 오케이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. 이렇게 할게. 평상시 분내도 안 된다고? 아, 잠깐만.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. <laughs> 아, 오케이, 오케이. 까마코가 아니라 까마코야, 까마코. 알았어, 알았어. 오케이, 오케이.
초콜, <laughs> 초콜릿, 초콜릿. 까마코 입안에서 살살 녹는 초콜릿. 화이트 초콜릿, 밀크 초콜릿, 다크 초콜릿, 블랙 초콜릿. 너무너무 맛있어요. 맛이 너무너무 좋아서 자꾸 먹고 싶어요. 하지만 다른 건 다 필요 없어. 가나 초콜릿이 너무너무 좋아요.
어, 요 정도면은, 어, 어 되지 않나? <laughs> 어,
허야, 유카가 미안해.
다시는 이 조금이라도 지각을 하지 않을. 나 오 분이라도 이제 지각 안 할게. 아니, 뭐요? 클립도 잘 따졌네? 아, 잠깐만, 클립 몇 개나 따졌어. 잠깐만. 기다려봐. 아니, 한 번 볼까? 클립이. <laughs> 아, 잠깐만. 아니, 아니, 아니. 안 볼래, 안 볼래. 아, 나 그냥 평생 모를래. 나 이거 클립 절대 안 본다. 나, 나 유카는 안 볼 거야, 이거. 안 봐, 안 봐, 안 봐, 안 봐, 안 봐. 몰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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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 안 봐, 안 봐, 안 봐, 안 봐, 안 봐. <laughs> 이걸 내가 봐야 돼? <laughs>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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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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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, 잠깐만. 이걸 내가.
초콜릿,
아, 아,
초콜릿. 까마코 입안에서
아, 아,
살살 녹는 초콜릿.
아, 아.
맛있어요. 맛이 너무너무 좋아서 자꾸 먹고 싶어요. 하지만
와, 고비다, 고비야. 인생의 고비야.
다 필요 없어. 가나 초콜릿이 너무너무 좋아요.
<laughs> 개꿀! 이렇게 들으니까 괜찮다고? 난 안 괜찮아.
이봐, 이봐.
바로 보자. 응? 알았지? 사랑해.